상남자인데요 진짜?
아니, 갑자기 앉아버리는데요? 눕는 척하다가.
그냥 3대장 앉기. 기야, 이것이 살살의 오빠다.
와, 이거 진짜 사나이의 가슴을 울리는 픽이었습니다.
제대로 보여주면서 진짜 심지어 나가는 것도 다 해보고 나가진 않고 그냥 오케이 네가 이겼다 하면서 나가는 게 정말 멋있었어요.
아, 진짜 개재밌는데요?
진짜 재밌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Senko 선수와 BurnMyDread 선수의 이제 4강 마지막 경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남자 누운 상태에서 총을 꺼냈어요.
주머니에 총이 들어있어요.
자, 제 손을 잡아요.
선픽들을 다 닫아주는 모습이고 그래서 바프를 가져왔죠. 이제 선픽할 만한 게 소로아 이런 거밖에 없긴 한데 중레이?
좋은 표본이 되겠어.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중레이 선픽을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 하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벌써 주도권 다 줬습니다, 지금.
떨려.
아, 그런 느낌.
Senko 선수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그죠? 그냥 적당히 빠른 걸로 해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요, 그냥. 아니, 용샤룬?
용샤가 나오나요?
아니, 너무 좋은데요?
오, 용샤가 나온다고요? 이건 의외인데요?
지금 기사 정령 상태 반각 넣으면서 중레 케어까지 했습니다. 어?
아, 이거
참지 않나요?
참지 않나요? 여기서 달려버리나요? 갑자기?
그래서 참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안 참는 선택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해요.
너 머리 곱슬이네.
참았어요.
아, 참긴 했는데 나 선턴잡이 하나 꺼내주는 모습이고. 자, 그래서 다음 픽이 뭐가 나올지가 궁금한데.
조심하시오.
영셀리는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영세? 그죠? 저거 쇄도 때문에 터질 수도 있는데.
쇄도도 그렇고 이게 기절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용샤룬한테 위험한 상태로 나왔습니다.
아, 그죠? 기절 변수도 있죠. 그죠?
아, 모르트 너무 센데요?
자, 신박한 픽이 지금.
과연
아니 Senko 선수 이거 픽이 진짜 완벽합니다.
오, 강력한 거 나오나요?
지금 모르트가 4명을 카운터 치고 있어요.
완벽해요. 이거. 이야, 씨. 이거 어떡하나요? 이거 BurnMyDread 선수? 어떡하나요, 이거?
마지막 픽까지 완벽해버리면은 게임이 완전히 기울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열심히 할게요.
라이아.
라이아로 소루와 케어까지 했습니다 지금.
그죠? 자,
이러면
마지막에서 뭔가 보이지 않으면은 그죠?
한 풀랑 나오면 Senko 선수는 밴할 게 정해져 있습니다.
답을 찾을 때로군요.
영캐롯?
영캐롯이 나온다고요?
영캐롯은 처음 보는데 이거 화상 데미지 세가지고 이거 모르긴 해요.
그죠? 선턴을 밴을 해버리나요? 이러면?
아, 선택 잘해야 됩니다. Senko 선수 선택 잘해야 돼요. 일단 바폴로 영향력을 끼치고 싶으면 크라우 밴해야 됩니다.
누굴 밴할지.
아, 영셀린 밴해주는데요.
영셀 밴.
아, 이러면 좀 불리해졌어요. 좀 그쵸, 이제 소루아를 케어할 수 있는 캐릭이 없기 때문에
아, 이런 불리해졌나요? 그죠? 소라 케어가 지금 전혀 안 되고 있긴 해요.
이게 크라우를 밴을 했으면 이제 넉백을 시키기 때문에 이제 소루아가 버프가 3개거든요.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어? 아니 그딴 거 없는데요. 그냥 희망해보는데요.
오, 쉣!
아니 이거 크라우를 밴했어도 불리했겠는데요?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그죠?
아니 근데 밀었는데요?
어리석은 마에로다.
근데 밀었어요. 다 밀었어요.
잠깐만요. 이거 한 번 더 밀어보나요 그러면? 이거 안 쓸 이유는 없긴 해요.
하나요? 여기서? 그죠? 안 쓸 이유는 없죠. 전혀 없죠.
삶에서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과연?
과연?
표정 싫어.
아, 소루아 넉백은 안 당했는데 강부는 걸렸습니다.
주름 생긴다.
그죠?
이러면 소루아가 삼스를 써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럼 도발에 걸리는데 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그쵸, 이제 모르트 도발 정도 걸리는데
아? 이게 뭐야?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일단 쓰긴 씁니다.
별일 아닙니다.
그래도.
할 수 있어, 토라미. 달콤한 진심에 잔뜩 담아서 드리려고 했는데 연습한 대로.
아니 용왕샤론 너무 센데요 지금? 아, 쇄도는 터지지 않았어요. 영캐롯도 지금 공격에 걸려있기 때문에 데미지 굉장히 약화됐습니다.
그죠? 아, 이거 누구 잡아도 괜찮아 보이는데 쇄도 없기 때문에 그냥 바깥 하나요?
아, 영캐롯 쳐봅니다.
아, 영캐로 치네요.
어디 가요? 할 수 있어요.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자, 중레이 지금 뭘 써도 애매한 상황이죠.
걱정할 것 없어.
어차피 영캐롯만 잡으면 다른 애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약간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달려볼까?
그죠? 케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아, 영캐롯 지금 궁각 2턴인데
그래서 영캐로 턴이 왔는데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
쓰나요? 아, 씁니다.
출혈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나요?
자, 이거 토람이 그래도 체력이 낮기 때문에 토람이는 잡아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후회하실 텐데요.
이거
그죠?
토람이 잡히나요?
토라미?
너무
어우.
아, 엄청 셉니다.
어 아.
공각이어도.
어제 내일 했는데.
15,000. 강력하죠 그래도.
잠깐만요. 이거 게임이 이상해졌는데요.
급격하게 약간 기울어진 느낌이 들긴 해요.
자,
이리 오세요.
이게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일단 소란 잡고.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모르트를 타격함으로써 쇄도를 안 주는 모습.
그죠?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이러면은? 이러면 용샤룬을 잡아내면은 중레이 날뛰죠?
자,
아, 여기서 기절 걸어주는 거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해파리다.
아, 기절 걸렸습니다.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이긴 했고.
아, 여기서 스킬을 쓰는 게
진귀한 광경을 보여주마.
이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크라우가 신이면 부활하기 때문에.
그죠?
아, 신이가 아닙니다.
아 일단 신이 아니었어요.
함께 춤출까요?
잠깐만요. 이러면 영캐로 쉴드 또 없어지거든요.
오른쪽, 다음은 왼쪽.
아 이러면은 연캐로 가나요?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아, 이거 영캐로 위험한데요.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새로운 재물인
기절 걸릴 수도 있거든요. 기절이 안 걸리더라도 짤들 아픕니다.
답을 찾을 때로군요.
기가 찼는데요.
하긴 했는데 어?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잠시 다시 돌긴 했어요.
잠시 다시 돌리긴 하는데
아, 이거 아픕니다. 화상. 진짜 타 죽어요. 타 죽어요.
어 터졌어요.
아파요.
죽음이여.
영캐로 맞출 수 있나요?
많이 아파요.
못 맞추면 사고거든요, 오히려. 아니, 맞췄는데요?
와 이걸 어떻게 맞췄죠?
아니, 잠깐만요. 이 사람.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근데
이거 모르트 스킬 다시 돌려야 됩니다.
다들 안심해.
3스 다시 돌려야 돼요. 이거 한 방에 절대 못 잡습니다.
내가 왔잖아. 모든 게 끝났을 때
되나요 이거? 갈 만도 한데?
무슨 관계는 날 기다릴까?
아, 모르트가 신일 수도 있어요. 아니, 뭐죠?
어? 아 도망가.
좋은 표본이 되겠어. 치료가 맞아.
이거 눈물 나죠?
아니, 맹독 2턴 큰데?
게임 왜 이렇게 잘하나요 이거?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아,
정타.
다들 안심해.
방각 못 걸고.
네 수월하긴 합니다.
내가 왔잖아.
아, 이거 모르트 3스 돌려야 됩니다. 아, 신인은 아니었어요. 아, 졌는데.
신이가 아니에요.
아, 아쉽습니다.
이야 이렇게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명경기였습니다.
아니, 영캐로 진짜 센데요, 근데?
그러게요. 0 킬로 왜 이렇게 세나요?
이게 화상 데미지 증가 때문에 진짜 세졌네, 영캐로 신이.
그니까요. 공각이 걸렸는데도
아니, 둘 다 신이가 아닌 게 좀 킥인데요?
그니까요. 신의가 아무도 없었던 게 다 기사인데.
이제 둘 다 낄만한 캐릭인데.
이렇게 좋은 영캐롯이 삼성입니다. 에픽 당장 시작해.
그죠? 뭐 아미키도 삼성이고.
아니, 영캐롯의 시대가 다시 돌아온 건가?
와버렸나? 자, 서로 선턴 받아준 모습이고 이런 선픽 가져갈 게 진짜 많이 없긴 하죠.
그쵸. 이제 모든 선턴이 거의 다 쳤다고 보면 되고, 약간 비주류 선턴을 뽑던지 아니면 완전 눕덱을 하던지 이제 두 가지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그래서 중레이. 뭐 이 정도나 다쳤는데 중레이는 나쁘지 않지 않나요?
전 아직 휴가라고요.
하르세티가 살아있기 때문에 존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음.
중레 들고.
그죠. 아, 하르세티가 아직 살아있네요. 자, 그래서 이 픽 고민을 많이 하는 모습이고 여기는 진짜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빌드업을 할 건지.
내가 지켜줄게.
아, 이러면 존으로 들어가도 이제 크게 이득을 볼 수는 없습니다.
모라스 나와준 모습이고요. 그죠?
하지만 상대의 뱅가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달려버리면 상대가 존으로 가면 상대가 이득 봐요. 생각 잘해야 됩니다.
자, 고민이 많이 됩니다.
적당히 완급 조절해야 됩니다.
떨려.
이러면 크라우 정도 뱅가드 꽂아도 괜찮지 않나. 불속성 두 개인데. 아, 나락의 세실리아 골라줍니다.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아즈엘 골라주고 이거 토라미치키 될 것 같죠? 느낌이?
내가 나설 차례인가?
디리벳 골라줍니다.
이리베?
디리벳은 좀 의외긴 한데, 디리벳도 근데 이제 모라스랑 어느 정도 연계가 되거든요. 모라스가 방버프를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
그죠?
지금 도망친다면 눈 감아줄게.
오! 불크라우 나와주는데요?
오. 불크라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불크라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여기서 오픽
불크라우 지금 막을 게 없죠, 사실.
또 막을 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똑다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죠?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여기서 이제 5픽 괜찮은 거 하나 가져가면은
솔리 나쁘지 않아요. 솔리도.
그죠?
자, 이제 이 판을 뒤집을 5pick 골라줘야 돼요.
그죠? 이거 잘못하면 그냥 일방적으로 밀립니다.
아니, 이거 진짜 이 판도를 뒤집을 캐릭터 고르지 않으면 모라스 다치고 제초당해요.
자, 어떻게 되나요?
5pick으로 무조건 밴 빼줘야 됩니다. 모라스 유지해야 돼요.
뭐가 있죠? 2초? 1초?
후회하실 텐데요.
아, 0캐런?
이거는 밴 절대 안 빠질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이런 모라스 밴하고 저케이 밴 나가네요.
저케이 달아줍니다.
자, 이러면은 일단 주도권 자체는 왼쪽에 있지 않나요?
아닙니다. 이러면 주도권이 없어요. 둘 다.
아니, 아닌가요? 둘 다 없어가지고 그냥
둘 다 없습니다. 그냥 개싸움이 될 겁니다.
<laughs> 아, 더러운 싸움.
인기는 피곤하네.
그래도 턴 자체는 왼쪽이 엄청 많이 가져오고 오고 있고요. 자, 누구를 밀어주냐 아니면은 그냥 1스 3스?
난 히로인 등장!
모라스 밀어주는 모습이죠.
아, 0캐런 상태에 공깡 넣어.
아, 0캐런 밀어주는 모습이죠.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근데 이게 디립의 턴이 아마 다 지나서 풀릴 거기 때문에
환자가 왔.
릴리벳은 내 취향 아니라고.
그렇게 의미 있는 행동은 아니었어요.
그죠?
무시하지 마. 나도
그냥 배리어라도 까고 싶었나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니면은 뭔가 딜 살짝이라도 해가지고 잡고 싶었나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할 수 있다니까. 잔소리 그만해.
토라미가 화상딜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꽁꽁 예쁘게 묶어드릴게요.
뭐?
한 플랑을 치나요? 아, 빗나갔어요.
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
무슨 행동이죠?
그러게요. 이거는 맞출 수 있다 생각을 했나요?
갸!
아니, 반각 들어왔는데 너무 위험한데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이 반각의 화상이면 진짜 객사 당합니다.
아, 이거는 미래가 없어 보이죠?
하!
아, 도발 걸어줍니다, 일단은.
도발!
얌전히 비켜줄래요?
일단은 걸긴 했고.
자, 이러면은 한 턴 뗄 수는 있어요. 토람이 생존했습니다.
그죠? 피를 쓸지 말지 고민하는데 1스 쳐준 모습이고.
잠깐만요. 이거 모라스 협공에 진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좋아, 한번 해보자고.
모라스가 세게 친다면 지금 반각 걸려있기 때문에 모라스 이스도 아파요. 아, 이거 참습니까?
와, 3스?
진짜 이스 맞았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내
수월파를 안
그죠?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줬겠는데?
아, 그러네요.
<clears throat> 수월파 생각한 것 같아요.
똑똑합니다 선수들.
잠깐만요. 이거 디버프 너무 많은데요.
어 이거 올라오나요?
또 내려옵니다. 이러면.
디리백 올라온대요 이러면?
아, 잠깐만요. 영캐로 턴 지나고 이러면 또 괜찮긴 합니다.
좋은 표본이 되겠어.
자, 이거 안 쓸 이유 없죠.
약간 느리게 올라오기 때문에 연기로 상대를 못 잡고.
지금 방법부 까야 됩니다. 어차피 다음 턴 디리벳이에요.
고통은 없을 거야.
그죠? 어쨌든 해야 됩니다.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자, 맹독 한 명 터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영캐롯을 치면 쉴드가 생기기 때문에 영캐롯을 치는 건 안 좋은 판단일 것 같고요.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영캐롯 안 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턴 돌아왔고 토라미가 살 것 같긴 한데요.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
아, 토라미 삽니다.
릴리벳은 내 취향 아니라고.
그리고 쉴드 리필하고. 자, 연캐롯이 문제인데
야!
모두의 염원을 담아.
아, 여기서 슬로우 전이 한번 시켜주나요?
어쨌든 연캐롯 턴 오면 토라미는 죽어요.
도발 안 걸리는데요.
아, 도박.
이거 디버프를 한 개 풀기 때문에
그죠? 너무 오랜만에 만나봤죠, 연캐롯.
이거 약간 생각 못한 것 같습니다.
그죠?
아, 이거 면역
역시.
몰려오면 무섭거든?
2턴이 생겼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평타로 뭔가 해봐야 돼요.
어? 지워봐야 해요, 어떻게든.
평타로 지워야 됩니다.
보고만 있게?
시도했는데, 아, 절저가.
아, 끊겼어요?
차라라랑 팡!
잠깐만요. 이거 동화면 아직 한 번 더 뒤에 있긴 해요.
아, 이러면은 어려워 보이죠?
아, 동화 아닙니다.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잠깐만요. 이러면 영캐로 진짜 또 캐리 하겠는데요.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연캐롯 왜 이렇게 좋나요?
아니, 이거 진짜 다 죽겠는데요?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오, 이거 진짜 다 죽나요? 이러면?
아니, 이거 토람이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저 이미 자연사 되기 때문에
삶과 죽음.
자기 손으로 보내줬습니다.
어느 걸 원하지?
그죠?
아니, 센코 선수 이거
자, 이렇게
이번 사람은
영캐롯에 2연패?
서렌더가 나오고.
특별히 연구해볼 필요가 있겠어.
야, 연캐롯 왜 이렇게 좋나요?
아, 이거
화상 데미지가 진짜 상상 이상인데요?
너무 센데 영캐롯?
그니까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영캐롯 초식에 당하고 있습니다.
저건 진짜 그죠? 저거는 진짜 스펙이 궁금할 정도로 상당히 좋네요, 연캐롯이. 자, 그래서 마지막 경기가 될지도 모르는 3라운드 Senko 선수 대 BurnMyDread 선수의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센코 선수 이거 진짜 위기입니다. 이거 패패 승승승 역전극 보여주는 게 아닌 이상 탈락이에요.
저 아까 그 살살의 오빠 선수처럼 그 패패 승승승 한번 해봐야 돼요.
진짜 위기입니다. 영캐롯을 약간 자존심을 내려놓고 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자, 그래서 밴이 뭐가 됐는지
어?
아, 어?
아니 이 남자 밴 안 합니다!
노밴?
아니 이거 지면 이제
다들 안심해.
뭐죠?
쪽팔리거든요.
내가 왔잖아.
이거 지고 연캐로 때문에 졌다 하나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센코.
내 시간을 방해하다니.
그죠? 이거 본인 틀린 거를 인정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우트란 해야 됩니다.
그죠?
시작해볼까?
자, 모라스까지 기본적으로 나오고 디에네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
단단하게 누워주나요?
더 단단하게.
아니 센코 이 남자 크라운은 없나요, 캐릭이?
만만찮은 상대는요.
아, 크라운 존재하지 않아요. 이 선수 크라운 존재하지 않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는 것 같네.
자, 슈니엘 나와줬고
잠깐만요, 이거 너무 불리한데요 벌써?
많이 힘든데, 아, 센코 선수 어떡하나요? 이거 3대 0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운명의 추가 기울고 있습니다.
아, 이게 5판 3선인데 어떻게 한 라운드도 못 따냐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이거 위기입니다, 센코 선수. <clears throat>
어떻게 되나요? 누굴 픽하나요?
너희는 누구냐?
영셀린까지. 영셀린 셉니다 진짜.
영셀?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따찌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따찌는 좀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죠?
따찌는 굉장히 잘 골랐고, 이제 오픽에서 따찌만큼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딜러 캐릭터 골라줘야 됩니다. 딜러. <clears throat>
따찌만큼의 위력 있는 딜러 캐릭터 뭐가 있을까요?
진짜 뭐가 있을까요? 영캐로, 아니 저 영셀린을 처리를 해야 돼요.
아, 뭐가 있을까요? 영셀 처리할 만한 딜러.
출동 완료.
랑디 골랐습니다.
랑디?
아니, 랑디 좀 멋있는데요?
랑디 좀 멋있긴 해요. 많이 멋있어요.
아니 해랑디로 답해주나요?
페널티로 답을 해준다? 오, 이거 랑디 대전 한번 가나요?
잠깐만요, 해랑디 고르면 굉장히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
후딱 끝내고 한숨 자야겠구만.
그래서
아, 센코 선수 이기려면 진짜 기사 닫아야 됩니다. <laughs> 기사 닫지 않으면은 영셀린 잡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 뱅가드 기사도 아니라서.
털프게 닫으면은 네, 그죠? 자, 어떻게 될지. 밴 많이 고민하는 모습이죠. 한 플랑 닫았어요?
이걸 플랑을 밴해주나요? 이러면 뚫기 너무 힘든데요?
이거 진짜 뚫기 힘듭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죠? 너무 답답해 보이는데요, Senko 선수.
이 모라스 영세를 동시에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힘든 게임 됩니다.
거래의 길로는 항상 열려 있어.
이러면.
그죠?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
자, 일단 도그슈가 턴을 잡긴 했는데
조심하시오.
의미가 크게 없죠.
아, 랑디가 진짜 활약을 잘 해주면은 모릅니다, 내 게임.
영이 깃든 검도 베지 못할 것은 없지.
랑디가 얼만큼의 활약을 해줄 수 있을지.
맡겨두라고.
공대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
좀 살살 하라고.
아, 세요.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세긴 합니다, 확실히.
자, 이거 지금 스킬 쓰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일단 쓰진 않았고
빼앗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
스펠도 일단 써준 모습이에요.
실전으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지.
깔끔해졌습니다.
그죠?
피하지 마라.
이봐, 말로 하자고.
자, 이러면은 Senko 선수 할 수 있는 게
언제나 처음이야. 와서 앉아보라고.
일단 랑디가 아직 노출이 되어 있진 않기 때문에
꽤 괜찮아 보이는데 상황이.
꼭 싸워야 한다면
괜찮습니다.
그죠? 할 수 있는 게 꽤 괜찮아 보여요.
나세실이 버티는 동안 전원 처치해야 돼요.
쉽지 않을 거야.
뭐?
방송 들어갔고요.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자,
힘 좀 써봐.
잡고
좀 살살 하라고.
항복하지 그래?
아, 이거 슈니엘 처리되나요? 처리되면 위기입니다.
될 만하죠?
와, 잡았어요?
아,
좋은
이러면 중리
이러면은?
표본이 되겠어.
스킬 쓸 수 있고요.
모든 게 끝났을 때
자, 이러면은 많이 위험해지죠. 갑자기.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갑자기 돌아가죠?
아, 이거 진짜 위기인데.
저항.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수면이 안 걸렸습니다.
아무도 안 걸렸어요.
<coughs>
이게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거 오히려 크라우 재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억울할 만하죠, 이거는.
중리 스킬 쓰는 것보다. 아, 재우는 판단.
이건 좀 아프구나.
아, 이거 또 저항 났어요?
지금 도망친다면 눈 감아줄게.
이거 억울할 만하죠. 이거 욕 나오죠?
아, 이거 진짜 억울할 것 같은데요?
그죠? 야, 이거를 저항, 저항, 저항에. 자,
아니, 이러면 크라우가 저 은신 캐릭터를 다 노출시켜버리거든요.
난 영웅은 되지 못해도 니놈들의 절망은 될 수 있지.
그죠? 전체 공격이기 때문에.
이러면 영셀린 쇼가 될 수가 있다는 거고, 이거 진짜 위기입니다.
모두의 염원을 담아
이거 뭐 영셀린 제어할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야, 어떡하나요, 이거? 야, 이게
야, 이건 좀 억울하겠는데요?
이렇게 된다고요? 많이 억울하죠, 이거는. 이거는 제가 보기엔 에픽세븐에 문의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게 맡기시오.
이거 다 죽습니다 이러면.
자, 랑디가 노출이 돼 있고 솔번.
어딜 보고 있소이까?
응?
연기가 좋지 않군.
어? 일단은
고통 없이 보내주시.
랑디 다시 저격을 해주고,
내게 맡기시오. 구천을 떠도는 혼이 나의 힘이 되어다오.
자, 다시 불사를 걸어줍니다. 아군을 부활시키면서.
농담할 분위기가 아니네.
슈니엘 다시 살아났어요.
근데 사실 죽은 거나 다름없죠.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시체로 상하긴 했는데.
네.
좋아, 한바탕 뒤집어 볼까? 다들 잘했어?
이건 좀 아픈걸?
자, 모라스 체력 딜 누적을 해주는 모습이고
어떻게든 되겠지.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잡혔고요.
아, 이거 모라스 처치 안 됐습니다.
그죠?
좀 살살 하라고. 아이쿠야.
야, 이거 어떻게 하나요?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게임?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도발 걸어야 됩니다, 영셀님.
근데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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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영셀이라서.
아니죠. 나세실의 평타는 효도를 무시합니다.
아, 피겨무시 맞,
이걸로 오늘 밤은 편히 잠들 수 있겠.
걸기 전에 나갔네요.
근데 이제 저거를 타격하는 순간 모라스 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죠? 야, 번마이드레드 선수 3대 0으로 템코 선수를 잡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니, 3대0? 아, 근데 막판 좀 억울하긴 해요. 막판은 Senko 선수 이길 수 있었는데.
그죠? 저항 저항 저항에 수면 아무도 안 걸리고.
근데 그런 게임인데 어떡해!
그죠? 그런 게임이죠. 오늘 못 이기는 게임이었을 뿐입니다. 그냥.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